나만의 두근두근 계획을 선택하고 해변 공원에서 도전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트윙클 팬시점에서 콜라보 행사로 진행 중인 열기 가득 두근두근 계획에 참가해보실래요? 해변 공원에서 열리는 야외 운동 이벤트인데 총 3가지의 운동을 선택할 수 있어요. QR코드를 스캔해서 신청할 수 있어요. 온라인에서 친구를 초대해서 이벤트에 같이 참가해도 된답니다. 이미 신청한 친구가 있다면 초대장이 와 있을 수도 있어요.
무슨 일이야? 빈자리에 앉아. 음료수는 항상 두던 곳에 있어. 음? 열기 가득 두근두근 계획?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네. 아, 기억났다. 트윙클에서 새로 출시한 인형이 너무 웃기게 생겨서 그걸 받으려고 신청한 거야. 네가 알려주지 않았으면 잊어버릴 뻔했네. 약속을 자꾸 취소하면 운이 나빠진다고 하더라. 네가 초대를 수락한 김에 같이 가보는 것도 좋겠어. 아, 요즘 계속 화실 안에만 있었더니 몸에 해초가 자라날 것 같아. 내가 무슨 종목을 신청했더라? 2인용 자전거 도전?
기억이 안 나는데 정말 내가 신청한 거 맞아? 아, 후회하진 않아. 그럴 리가 없지. 그런데 준비할 게 있으니까 나한테 시간을 좀 줘.
두 분 접수되었습니다. 두 분에게 맞는 자전거를 골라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좋은 숫자가 걸렸네. 오늘은 모든 게 순조로울 거야. 자, 우리가 탈 자전거를 고르러 가보자. 딱 봐도 사람들의 선택을 받지 못해 남겨진 자전거들이잖아. 좋은 자전거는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 있을 거야. 나만 따라오면 돼. 이게 괜찮네. 구조, 도색도 완벽하고 경적 소리도 또렷해. 5분만 기다려. 살짝 개조해야 하거든. 아니야. 이벤트 규칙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몇 번이고 읽어봤어. 웃지 말고 바퀴 다는 것 좀 도와줘. 운동용품점을 여러 군데 비교해봤는데 이런 디자인의 바퀴가 가장 안전하다고 해.
실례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필요하시다면 보조 바퀴가 달린 아동용 자전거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냥 바퀴를 달 수 있는지 확인해보는 거예요. 나도 자전거 탈 줄 알아요. 게다가 나름 잘 탄다고요. 중심 잡아, 중심! 좋아. 뭐든 시작이 어려운 법이지. 일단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순조로울 거야.
이러면 됐지? 감 잡은 것 같아. 이 박자대로 해보자. 하나, 둘, 하나. 안 되겠다. 브레이크!
저 사람들을 추월한 자전거만 벌써 5대째야. 우리도 추월할 수 있겠는데? 빨리! 더 빨리 밟아! 하하하! 우리도 먼저 갈게요.
자전거 세워. 내가 앞에서 탈게. 세워. 꽉 잡아. 충동은 곧 동력이야. 다 추월해버릴 거야. 바이바이. 나도 내가 자전거를 이렇게 잘 탈 줄은 몰랐어. 역시 뭐든 재능이 중요하다니까. 당황하지 마. 할 수 있어. 앞에서 좌회전할 테니까 준비해. 정말 힘들었어. 다음부터는 인형이 귀엽다는 이유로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을 거야. 그래도 승리가 눈앞에 있으니까 좀 더 힘을 내자. 선생님이 잘 가르쳐줘서. 물론 내가 잘 배운 것도 있고. 지금 대놓고 흉보는 거야? 참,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전혀 상관없는 두 가지 일을 비유할 때 물고기와 자전거로 예를 들곤 해.
맞아. 그런데 이제 나한테는 그 비유를 쓸 수 없지. 이제 물고기와 자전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됐어. 그럼 물고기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준 선생님에게도 나름대로 책임이 있겠지?